요즘 책 읽는 것이 늘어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이라는 작품입니다. 이 책은 누구나 한 번쯤은 읽어봐야 할 명작 중 하나죠. 데미안은 이십 세기 초반 독일에서 탄생한 작품으로 청소년의 발전과 성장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주인공인 데미안은 신비한 아름다움과 미지의 세계에 대한 탐구를 하면서 자아를 발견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. 쉴 새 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자신의 존재와 삶을 탐구하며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. 작품 속에서는 데미안의 내적 충돌과 탐구, 사회와의 갈등 등이 잘 그려져 있어요. 이 책에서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는 자아의 발견과 성장의 과정입니다. 데미안은 자신 안에 잠들어 있는 이면의 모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내적 변화를 겪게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주요 메시지는 용기와 자기 탐구에 대한 것입니다. 새로운 것을 탐구하고 도전하는 것에 대한 용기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전달하고 있어요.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은 데미안의 성장 과정과 내적 충돌에 공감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. 또한 작품 속에 담긴 인간 심리에 대한 통찰력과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 책을 읽고 나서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함께 공감하고 공유하는 것이 즐거운 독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